에이, 이제 똑바로 사세요. 에? 잘 사네 이제.
어.
에이, 이제 똑바로 사세요. 에?
그러다 보니까 역시 앉아있는 분이 좀 나이가 있어 보이시고요.
직장도 없지? 알겠습니다.
에?
멋있다.
아.
아유, 뭐야?
근데 앞에 있는 사람도 나이가 그렇게 적어 보이진 않는데?
돈도 없어갖고 그 나이 먹고 진짜 차도 한 대 없어갖고 지하철 타고 다녀? 잘하네. 아우, 쪽팔려 진짜. 나 같으면 죽었어. 왜 살아?
삼십 대 후, 뭐 삼십 대로 이상으로 보이는데요.
아하.
네.
어떤 팔십 대 이제 노인분이셨는데 그분한테 이제 폭언을 이제 퍼붓는 걸 보고 제가 이제 화가 나서 영상을 찍게 됐는데 옆에 여성분이 저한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. 저 사람이 바디캠 달고서 막 이 사람 저 사람 시비 걸다가 제지를 당하니까 열받아서 폭언을 하더라.
아, 내가 보니까 이제 저분뿐만 아니라 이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마구잡이로.
아, 그러다 말리니까 또 저렇게 표적이 되는 거죠.
어허.
패턴이 이제 일정해요. 걔가 동영상 봐도.
예.
그러니까 노약자라든가 그다음에 그 부녀자라든가 이런 사람들한테 접근해서 거기에 유발시켜서 거기서 다툼이 일어나서 <laughs> 거기에 자기가 피해를 입고 거기서 거기서 삥 뜯고 그러니까 자기가 만약에 불리하게 되면 일일이로 신고해서 녹취한 거 있으면 녹취, 녹취한 거 이거 해서 다 해서 욕한 거 뭐, 그 모욕죄도 알고, 알고 있더라니까요.
네. 음. 네네. 아유. 예. 음, 그쵸. 음.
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말로 이렇게 유발을, 분노를 유발을 해서 다른 사람의 폭행을 유도를 한 다음에 합의금을 요구하거나 자기가 스스로 이게 그 캠을 차고 다니면서 마치 이런 걸 증거자료로 남고 또 협박하는 도구로 삼는.
음, 음, 음. 어어. 아하. 아.
경우에 따라서는 쌍방도 아니고 말로만 자극해가지고 한 대 먼저 치게 만드는
어.
그렇죠.
어허.
그런 경우가 있죠.
그렇죠.
합의금 장사라는 거죠.
네.
아하.
여기서 제일 큰 또 한 명의 피해자는 그 저기 앉아 계신 승객들.
맞아, 맞아. 응.
그러니까 이런 불쾌한 경험들을 하고 이런 거를 본 것만으로도 불안장애에 시달릴 수 있거든요.
맞아요. 좀 이런 말씀 드리면 그런데 앞에 앉은 남성, 아까 그 남성분이 마침 강력반 형사야.
어.
강력반 형사야.
어.
그럼 이건 제대로 걸린 거지.
음, 그렇죠, 그렇죠.
아.
근데 그럴 만한 일이 있느냐는 얘기야.
아주 희박하죠, 그런 가능성.
그러니까 아, 이게 참 진짜 아, 이게 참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법으로 사실은
아.
네.
세상 일이 다 이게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커버가 안 된다는 게 그게 우리가 이런 데서 좀 실감을 하게 되네요.
그렇죠. 네.